자, 오늘 함께 나눌 공과의 제목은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해요 입니다. 자, 우리 공과 보면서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창세기 삼십구 장 삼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오늘 누구의 이야기를 살펴봤나요? 바로 요셉이었어요. 하나님의 꿈을 꿨지만 끊임없는 고난 속에서 살아야 했던 요셉. 요셉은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과 함께 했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이 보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하루하루 주시는 모든 상황 가운데 순종했습니다. 자, 어떻게 요셉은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루하루 순종하며 열심히 살아갈 수 있었을까요? 억울한 순간에도 말이죠. 자, 요셉은 언제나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을 보지 않고 하나님만을 의지했기 때문이에요. 자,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요셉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십니다. 요셉의 꿈을 이루어 주십니다. 자, 우리 어떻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매일매일 순종하며 최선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모든 순간 우리가 누구 앞에 서 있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나의 모든 상황, 내 마음, 내 말과 행동까지도 하나님이 다 보고 듣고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그럴 때 모든 순간 우리는 성실하게 최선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순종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말씀 그림을 살펴봤는데요. 오리고 붙여서 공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 그림을 오려봤습니다. 오늘 누구의 이야기였죠? 바로 요셉의 이야기였습니다. 하나님의 꿈을 꿨지만 요셉은 계속해서 고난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지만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했어요. 노예로 팔려가서도 성실하게 일해서 인정받았습니다. 또 죄의 유혹을 받으면서도 단호하게 거절했지요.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도 성실히 일해서 왕의 신하들을 섬길 수 있었어요. 또 애굽 왕의 꿈을 해석하면서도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하나님을 높였습니다. 또 자기를 종으로 팔아먹은 못된 형들을 다시 만났을 때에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며 형들을 용서했죠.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했습니다. 붙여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억울하고 무섭고 힘든 모든 상황 속에서도 최선을 다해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자, 요셉은 언제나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한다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붙여보겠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어요? 요셉은 꿈을 이루게 되죠. 아니, 하나님이 모든 순간에 최선을 다한 순종한 요셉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 꿈을 이루십니다. 자, 우리는 어떻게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을까요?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모든 상황들, 불안하고 힘들고 억울한 모든 상황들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라고 믿는 거예요. 붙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붙이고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해요. 하나님의 꿈을 꾼 요셉에게도 이런 고난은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이런 고난 중에도 요셉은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했죠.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한다는 사실을 믿고 그 하나님만을 바라봤기 때문이에요. 의지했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면 될까요? 내가 누구 앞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다 아신다고 믿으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갈 때 그런 순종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꿈을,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번 주간도 말씀 잘 기억하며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 믿음의 사람, 순종의 사람으로 그렇게 세워져 가길 기도드립니다.